이제 특별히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우리가 이제 젊은 세대 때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 특별히 친구나 이제 주변 사람 중에서 만사에 불평 불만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사람들을 받아줘야 되는데 받아주자니 내 삶이 너무 피폐해져. 주변의 회사에도 그렇고, 그렇죠? 너무 매사에 불평 불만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도 안 받아주자니 마음의 양심에 막 가책을 느끼잖아요. 아, 내가 주의 자녀인데 이걸 어떡하나, 사랑해줘야겠네, 이런 이제 많은 갈등을 느끼게 되거든요. 여러분, 만사에 늘 불평 불만하는 사람의 심리는 무엇이냐면 나를 알아달라는 것입니다. 만사에 불평 불만하는 사람들의 심리는 사실은 깊은 열등감에서 나오는 거예요. 나를 좀 알아봐 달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인간은 지구에 존재하지 않아요. 왜냐? 그 사람을 진짜 알아봐 줄 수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었기 때문에.